연극 자, 살자는 인생에 단 한 번뿐인 짜릿한 여행이란 광고에 속아 자살을 위한 여행에 참여하게 된 고등학생들의 이야기입니다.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 버려진 채로 출구를 찾지 못한 채 시간은 흐르고 서로를 향한 불만은 커져만 가는데 어떻게든 상황을 개선해 보려고 노력하는 초선과 모두가 그렇게 해야만 해 라고 하는 건 폭력이라고 느끼는 예지의 갈등은 깊어만 가는데.
그래, 네 말이 맞아. 사람들이 나보고 유난이라고 하더라. 근데 내가 보기엔 아니야. 매 순간 난 나에게 질문을 해. 옳은 일인가? 더 나은 방법은 없었나? 혹시 놓치거나 후회할 짓을 하지 않았는가? 오늘 최선을 다했는가? 그럼 돌아오는 답변은 아니. 그럼 난 내일 조금 더 긴장을 하고 살지. 그래야 덜 후회하니까. 그렇지 못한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났고 나라도 그러지 않으려고 늘 노력했는데 그러다 보니 너처럼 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.
근데 왜 네가 세상을 깨끗이 만들어? 네가 어질렀어?
뭐?
그게 정말 당연한 거면 모두가 그렇게 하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거 아니야. 그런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하는 건 폭력이잖아. 너는 누군가에게 폭력을 쓰는 게 당연한 거야?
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책임을 넘기지 않고 내가 하잔.
그러니까 그걸 왜 네가 책임지냐고. 각자의 몫이잖아.
모든 게 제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세상은 더 망가져 버릴.
살면서 늘 긴장하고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겠네. 좀 쉬어. 여기 와서도 한숨도 못 잤지. 지난밤도 한숨 못 자고 보초서고 순찰 돌고 있더만. 사람들이나 찾으러 가야겠다.
근데 이어폰 끼고도 내 말 잘 듣네.
바보냐? 배터리 끊긴 지가 언젠데. 학교에서 친구들이 내 욕할 때 쓰는 방법.
그래, 네 말이 맞아. 사람들이 나보고 유난이라고 하더라. 근데 내가 보기엔 아니야. 매 순간 난 나에게 질문을 해. 옳은 일인가? 더 나은 방법은 없었나? 혹시 놓치거나 후회할 일은 하지 않았는가? 오늘 최선을 다했는가?
그럼 돌아오는 답변은 아니. 그럼 난 내일 좀 더 긴장을 하고 살지. 그래야 덜 후회하니까. 그렇지 못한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났고 나라도 그러지 않으려고 늘 노력했는데 그러다 보니 너처럼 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.
근데 왜 네가 세상을 깨끗이 만들어? 네가 어질렀어?
뭐?
그게 정말 당연한 거면 모두가 그렇게 해야 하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 아니야. 그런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하는 건 폭력이잖아. 넌 누군가에게 폭력을 쓰는 게 당연한 거야?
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책임을 넘기지 않고 내가 하자.
그러니까 그걸 왜 네가 책임지냐고. 각자의 몫이잖아.
모든 게 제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세상은 더 망가져버릴.
살면서 늘 긴장하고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겠네. 좀 쉬어. 여기 와서도 한숨도 못 잤지. 지난밤도 한숨 못 자고 보초 서고 순찰 돌고 있더만. 사람들이나 찾으러 가야겠다.
근데 이어폰 끼고도 말 잘 알아듣네?
바보냐? 배터리 끊긴 지가 언젠데. 학교에서 친구들이 내 욕할 때 쓰는 방법.
세상에는 많은 위인이 있고 우리는 어린 시절 그 위인들을 닮고 싶은 마음에 위인전을 열심히 읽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누구를 닮고 싶으셨나요? 지금 그 모습 그대로 살고 계신가요? 여러분은 관계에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? 우리는 많은 역할들을 연기하며 살아갑니다. 청소년, 어른, 학생, 회사원, 딸, 아들 같은 사회에서 준 역할에서부터 마법사, 살인자, 길 잃은 사람, 기관주의자 등 심리적 역할까지 다양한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. 당신이 관계에서 되고 싶은 사람의 역할로 이름을 붙인다면 어떤 이름을 붙일 수 있을까요? 저는 유머를 잃지 않는 아이, 자기 확신이 있는 어른, 다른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품이 넓은 엄마 등이 떠오릅니다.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르라면 자기 확신이 있는 어른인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여러 가지를 떠올려 보시고 그 중에 한 가지를 정해 보세요. 그리고 오늘은 그 역할로 예지 대사를 읽어 보겠습니다. 되고 싶은 역할을 염두에 두며 읽을 때 나의 빠르기, 호흡, 그리고 목소리, 어미 처리 등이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보세요. 만약 비교를 하고 싶으시다면 한 번은 염두에 두지 않은 채로 편하게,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역할을 염두에 두고 읽어보세요.
그래, 네 말이 맞아. 사람들이 나보고 유난이라고 하더라. 근데 내가 보기엔 아니야. 매 순간 난 나에게 질문을 해. 오늘 최선을 다했는가? 그럼 돌아오는 답변은 아니. 그럼 난 내일 좀 더 긴장을 하고 살지. 그래야 덜 후회하니까. 그렇지 못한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났고 나라도 그러지 않으려고 늘 노력했는데 그러다 보니 너처럼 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. 뭐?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책임을 넘기지 않고 내가 하잖아. 모든 게 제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세상은 더 망가져버릴. 근데 이어폰 끼고도 말 잘 알아듣네?
역할을 잘 입을 수 있는 방법은 다음 분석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혹시 자신이 제대로 잘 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채널 루트연극치료놀이터에 여러분의 음성 파일이나 영상 파일을 보내주세요. 함께 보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